저는 대전아트시네마를 운영하고 있는 강민구라고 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뭐 대표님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운영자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진희라고 하고요. 이번에 대전아트시네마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서 티켓 발권이랑 영화 상영, 그리고 대전 철도영화제 스태프로서 이미지 작업이나 홍보 작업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네마테크를 했던 거는 98년 뭐 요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전에도 시네클럽을 이렇게 좀 친구하고 이렇게 같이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과거에 이제 전시연이라고 있어요. 전국 시네마테크 연합이라고 해서 그 당시에는 이제 시네클럽들이 이렇게 모여서 만든 이제 전국 조직이었는데, 그 활동을 하다가 이후에 이제 상영 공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2006년도에 그 대전아트시네마라는 공간을 운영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기존에는 그 시네마테크를 하면서 뭐 다른 극장을 대관한다거나 아니면 문화회관 같은 데를 대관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영화제를 했는데, 마침 이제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예술영화관 그 운영지원 사업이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같이 맞춰서 하면 좋겠다 싶어서 2006년도에 개관을 했어요. 박상균 씨가 이제 극장 대표를 맡고 저는 시네마테크를 하면서 조금 더 외곽을 이렇게 좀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건물이 쉽게 얘기해서 그 요양병원으로 바뀌는 바람에 그 극장을 이쪽으로 이전을 해서 그 이후로는 쭉 이쪽에서 한 18년 동안 제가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2007년 가을쯤에 여기를 이제 그 계약을 하고 준비를 좀 한 다음에 시범적으로 좀 상영회를 하고 정식으로 이제 운영을 한 거는 2008년 1월부터 이제 운영한 걸로 이렇게 돼 있죠. 예. 동보극장이었어요. 예, 예. 이제 제가 대학 다닐 때도 이쪽 이제 동보극장에 영화 보러 오거나 옛날에 시네클럽을 했을 때도 킹덤이라고 라스 폰 트리에 감독 그 시사회를 했던, 그나마 이제 시설이 조금 남아있던, 그러니까 의자라도 남아있던 옛날 극장이에요. 대전은 그 멀티플렉스가 생기고 나서 아주 급격하게 그런 소극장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한 2, 3년 사이에 다 사라져 버렸어요. 아주 빠르게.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여기 외에 다녔던 데가 요 앞에 있던 아카데미 극장이 그때도 7개관으로 이렇게 운영이 됐었는데, 그쪽은 임대를 이제 못 하겠다라고 해서 이 공간을 얻게 된 거죠. 예. 이제 과거에 저도 이제 그 청소년기 때는 이쪽이 지리적으로 진짜 중앙에 있었던 지역이죠. 근데 지금은 이제 유성이나 서구 쪽으로 이렇게 계속 그 범위가 넓어지면서 흔히 이제 둔산이 거의 이제 중앙 쪽이고, 여기는 중앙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그 흔히 이제 원도심이라고 하죠. 구시가지의 그 중심을 이루고 있는 지역이고, 뭐 지하철이 생기면서 사실은 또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역하고 좀 가까운 편이라서 이제 근교의 옥천이라든가 뭐 금산이라든가 이쪽도 이제 시내버스가, 그쪽 시내버스가 대전역 앞으로 이렇게 늘상 오거든요. 그래서 뭐 젊은 층들은 그쪽에서도 좀 이렇게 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뭐 어떤 영화제나 아니면은 뭐 기획전들을 하면은 뭐 서울 쪽에서도 이렇게 좀 오는 것 같고요.
저희 대전아트시네마는 원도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위치상 가장 장점은 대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타 지역 분들은 성심당을 가기 위해서 대전에 방문을 해주시면서 저희 대전아트시네마에 많이 들러주시기도 하고요. 또 가까이에 있는 으능정이 거리 스카이로드가 있어서 이쪽을 또 관광하러 오시면서 많이 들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분들은 바로 근처에 중앙시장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해 주시는 편입니다. 건물 3층으로 올라오시면 이제 좌측에 시네마테크관이 있고요. 시네마테크관은 현재 강의실이나 기타 다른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들어오시면 휴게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이제 티켓 발권도 가능하고 음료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휴게 공간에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상영관이 있는데 좌석은 총 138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영관 전체 건물은 이제 한 100평 정도 됩니다. 상영관이 50평, 휴게실이 50평 정도 이렇게 돼 있고, 휴게실 쪽에 이제 옥상이 있어서 그 옥상에서 옥상 영화제를 한다거나 이런 시설들 좀 해놓고, 저희가 그 휴게실 중에 한 20평 정도를 교육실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명칭도 그래서 시네마테크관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이쪽에서 이제 고전 영화도 보고, 과거에는 여기서 이제 회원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회원들끼리 영화 소개하고 뭐 이렇게 영화 보고 한 그런 것도 진행하고 그랬는데, 메인 상영관은 원래 이제 그 193석 처음 이렇게 됐는데요. 그리고 2층이 이제 그 과거에는 그 관객석이 있었는데, 디지털 영사기를 그 필름 영사기 때문에 디지털 영사기를 밖에 내놓는 바람에 이제 그 출입을 시키질 않죠. 상영 시스템도 이제 필름 영사기가 있는데 앞으로 필름 상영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서울아트 시네마에 부속들을 기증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서울아트 시네마의 영사기사분이 오셔가지고 이쪽에서 필요한 부속들을 빼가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이제 필름 영사기는 이후에 좀 처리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디지털 영사기가 아니고요, 빔 프로젝터로 하고 있고요. 이제 10,000원씩짜리 갖다가 이렇게 상영을 하고 있고, 원래 상영 디지털 영사기가 있었죠. 있었는데 이게 그것도 보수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 맥미니를 통해서 그 ProRes 파일을 받아서 상영을 하고 있고, 상영관에 대한 문제들이 좀 있어서 지금 이 상태로 상영관의 개보수 없이 이 상태로 더 운영하는 건 이제 무리겠다. 그래서 영진이의 올해 사업이 있었고 아마 요번 주에 발표를 할 거예요. 근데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 뭐 서류 내고 심사도 들어갔고, 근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제가 대전아트시네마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고 친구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반응이 반반이었어요. 그런 곳이 있었어? 하는 친구들이랑 좀 영화에 관심이 좀 많고 독립영화나 예술영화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나 거기 옛날에 많이 가봤는데 하는 반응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반응들이 참 재미있었습니다.
독립영화나 예술영화의 파이가 많이 좁아지고 있기도 하고 저희 대전아트시네마도 예술영화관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찾는 공간은 아닌데요. 그래서 좀 더 젊은 친구들에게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현재는 SNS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는 이제 대전아트시네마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이 다른 영화관들에 비해서 좀 많아요. 그래서 대전 철도 영화제라든지 아니면 뭐 작은 상영회 같은 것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이벤트들을 좀 더 많은 연령층에게 홍보가 될 수 있도록 1차적으로는 SNS 관리를 우선적으로 할 예정이고, 좀 더 활발하게 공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간 홍보를 좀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극장을 운영을 하려면은 좀 다량의 영화들이 이제 필요하고, 한 프로그램 하나의 영화를 가지고 오면은 기본적으로 2주 정도 상영을 어쨌든 관례적으로 보장을 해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영화 편수가 1년 동안 상영하는 편수가 많을 수밖에 없고, 그 안에서 배급사들 혹은 수입 배급하는 회사들이 이제 한정적으로 계속 공급해 주는 것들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예. 그거 위에 이제 가끔 이제 저희 기획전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좀 다르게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예산상으로는 어쨌든 국내에 들어와 있는 영화들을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철도영화제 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극장 대전아트 시네마가 저쪽 둔산 쪽에 처음 이렇게 오픈했을 때, 그때도 이제 둔지미 영화제라고 저 밖에 나가면 포스터가 있을 거예요. 그때도 이제 그 둔지미 영화제를 만들었는데, 작은 이제 예술영화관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지역성을 가진, 지역의 어떤 정체성을 가진 영화제를 하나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쪽에 있을 때는 둔지미 영화제를 했는데 1회만 하고 <laughs> 이제 끝난 거고, 이쪽으로 이제 오고 나서 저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더 이제 대전이라는 지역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대전역이라고 하는 철도역이 부설되면서 형성이 된 근대 도시예요, 대전이. 그렇게 해서 철도와 관련된 영화들을 좀 가지고 영화제를 좀 만들어서 대전의 어떤 역사나 이런 것들도 좀 알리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이 공간이 갖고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시네클럽을 할 때도 스터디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초창기에는 이제 스터디 모임이나 이런 것들도 따로 막 만들어서 이렇게 좀 운영을 했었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주로 이제 강좌로 다 바꿨죠. 영화를 본다라는 거, 이제 극장에서 영화를 본다라는 것은 체험의 영역이죠. 분석이 아니라 체험의 영역인데, 그 이후에 영화에 대해서 또 알 수 있는 방법들은 그런 분석이라는 방법들도 있고, 혹은 창작이라는 방법들도 있고, 그래서 흔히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영화 문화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영화에 대한 다양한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기본 방침이었고, 그래서 어쨌든 다른 것보다 그런 강좌나 워크샵 이런 것들을 이 예술영화관을 하면서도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죠. 네. 영화를 관람하고 영화에 접근하는 방식들이 좀 그렇게 소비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많은 소비들을 하면서 생산적인 관점들을 갖게 되는 건데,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어쨌든 영화들을 소비하는 곳이지만 생산적인 관점을 가지게끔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들이 기본적인 방침이었고, 끊임없이 영화만 이렇게 소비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